다시 남자로 돌아가기 대 유서방이 여자 되기. 어머, 둘 다 너무 끔찍하다. 어? 다시 남자로 돌아가서 유서방이 여자가 된다고? 어머나. 여러분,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. 밸런스 게임 이제 질문을 제가 한 오 일 전, 사 일 전서부터 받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밸런스 게임을 조금 한번 재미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밸런스 게임 스타트! 야! 어, 우선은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유서방 없이 일 년, 편집자 없이 일 년 어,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음, 유서방 없이 일 년, 편집자 없이 일 년, 음, 유서방 없이 일 년. 인터넷 사용 기록을 공개하고 일억 받기, 그냥 살기. 음, 그냥 살겠어요. 네. 애완 비단뱀 대 애완 거머리. 음, 애완 거머리로 하겠어요. 쥐와 뱀은 너무 싫어해요. 욕 없이 평생 살기. 유튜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. 유튜브를 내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이만큼은 키울 자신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욕 없이 평생 살도록 하겠어요. 네. 일주일 동안 발 안 씻은 유서방 대 일주일 동안 이 안 닦은 유서방. 아우, 이거는 놀랍지도 않아. 어. 얘들아, 이거를 질문이라고 했는데 놀랍지도 않아. 항상 있는 일이야. Everyday, every night 삼백육십오 일 있는 일인데 무슨 새삼스럽게 일주일 동안 발 안 씻은 유서방으로 하겠어요. 차라리. 네. 아우, 그러든가 말든가 뭐 이건 아무거나 눌러도 사실 뭐 이렇게 데미지 없는 질문이에요. 네. 어, 이게 무슨 일이죠? 브롤 친구랑 키스하기, 친구 브롤에 키스하기. 말 더럽다, 더러워. 너네 이런 마인드가 여기에 다 비춰지는 거야. 아, 정말 너무 더럽다 진짜 너네. 그러면 저는 차라리 눈 딱 감고 브랄 친구랑 키스하기로 고르겠어요. 난 브랄의 키스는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우, 더러워 죽겠네. 아우, 토할 것 같아. 아우. 이것도 뭐니? 루이비통 대 김치통. <laughs> 예, 원래 루이비통 대 구찌 이런 거 하잖니? 루이비통 대 김치통. 어, 루이비통으로 고르겠어요. 사막에서 굶어 죽어 갈 때 눈앞에 일 년 썩어 문드러진 햄버거 대 방금 만든 따끈따끈 엽떡 짜장. <laughs> 이거는 마치 트랜스젠더가 수술 다 했는데 남자로 돌아가겠다고 그 상황이야. 지금 돌아갈 수 없어. 저는 방금 만든 따끈따끈 엽떡 짜장으로 하겠어요. 예, 아무리 엽떡 짜장이 맛없다 맛없다 해도 그렇지 일 년 썩어 문드러진 햄버거를 고르겠니? 유서방 방귀 냄새 맡기 대 트름 냄새 맡기. 어우, 그냥 아주 이거는 밸런스 게임이 아니라 그냥 내 다이어트를 위한 게임 같아. 유서방 방귀 냄새 맡기로 하겠어요.
어, 씨발. 빼로 곰순이 다웅이 대 유서방. 음. 빼로 곰순이 다웅이에요. 네. 퇴. 근데 왜 다들 브랄 얘기가 막 이렇게 많니? 예를 들어 지금 만나는 사람이 사실은 브랄 여덟 개 있기 대 가지 세 개 있기. 둘 다 너무 징그러워. 오, 생각만 해도 너무 징그러워. 차라리, 차라리, 차라리 브랄 여덟 개로 고르겠어요. 어, 더러워 죽겠어 진짜. 지금 현재 돈 잘 버는 풍자로 살기 대 정말 이쁜 외모와 몸매로 돈 한 푼 없이 살기. 지금 현재 풍자로 살겠어요. 퇴. 어우, 뭐, 또 이것도 곤란하게 만드는 또 질문이 하나 더 있네요. 바다에 빠졌는데 한 명만 구할 수 있다면 시어머니 대 유서방. 어머나. 어, 어머나. 유서방 수영 잘하니까 시어머니. 유서방의 다른 여성분과 약속이 생겼다. 그녀와 호텔방에서 커피 한 잔. 그녀와 포장마차에서 술 한 잔. 그녀와 포장마차에서 술 한 잔으로 고르겠어요. 네, 이건 쫓아가서 요절을 낼 수 있으니까요. 다시 남자로 돌아가기 대 유서방이 여자 되기. 어머, 둘 다 너무 끔찍하다. 어? 다시 남자로 돌아가서 유서방이 여자가 된다고? 어머나, 그럼 유서방이 여자 되기 할래요. 네, 괴롭힐 거예요. 어머, 오백억 가지고 있는 엠비 대 빚이 오백억이 있는 방탄소년단 V. 어머, 예, 그깟 오백억. 오백억 빚 가지고 있는 방탄소년단 V로 하겠어요. 미안해요, 엠비 오빠. 십 년 동안 가족 안 보기 대 십 년 동안 유서방 안 보기. 어... 십 년 동안 유서방 안 보기로 할게요. 연봉이 오억인 스윙스랑 같이 살기. 통장에 삼십만 원밖에 없고 매일 밥 차려달라면 밥그릇 던지는 서강준이랑 같이 살기. 헉, 강준 오빠랑 살 거예요. 밥그릇만 던지면 됐지 뭐. 나는 집어던지진 않을 거 아니야. 밥그릇이야 다시 주스면 되는 거지 뭐. 강준 오빠랑 살아야지. 무슨 소리야. 시청자 대 유서방. 어머, 어머, 어머. 시청자지. <laughs> 이거를 뭐 질문이라고 하니 너네. 어, 당연히 시청자분들을 골라야지. 예, 시청자가 있기에 내가 있고 시청자가 있기에 유서방이 있는 거야. 무슨 유서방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. 질문 같지도 않은 질문이야 이거는. 어, 토할 것 같아 갑자기. 아, 속이 너무 안 좋아. 원래 이거 밸런스게임 하면 속이 이렇게 안 좋니? 어, 굉장히 기분도 더럽고 속도 안 좋고 이거 뭐야? 그리고 왜 다 똥 얘기야? 다 무슨 불알 얘기밖에 없고. <laughs> 뭐야? 친구 아빠랑 뽀뽀하기. 아빠 친구랑 뽀뽀하기.
얘 이거 패드립 아니니? 차라리 아빠 친구랑 뽀뽀를 하겠어요. 네. 어머, 친구한테 볼 낯이 없어요. 안 돼, 안 돼. 음. 일억 받고 이름을 김고추 덜렁덜렁이라. <laughs> 일억 받고 이름을 김고추 덜렁덜렁이로 살기. 또는 그냥 살기. 어, 그냥 살래요. 아우, 제 이름이 김고추 덜렁덜렁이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살게요. 안녕하세요. 김고추 덜렁덜렁이에요. <laughs> 그냥 일억 안 받고 그냥 살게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질문이 끝났어요. 어, 얘 나 토할 것 같니? 어머. 제가 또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. 속이 매우 안 좋고 토할 것 같고 불쾌하고 시겁 똥 때리고 이거는 <laughs> 정말로 두 번 다시 할 게임이 아니네요. 요즘 유행이어가지고 한번 해봤더니 어머나, 두 번 다시는 하고 싶지 않고 어우, 토할 것 같아요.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어요. 어머, 너무 토할 것 같아. 김고추 덜렁덜렁이까지. 아, 토할 것 같아. 씨발, 이 게임 뭐야 도대체. 어우, 속이 너무 안 좋아.